전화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예, 씨젠 구만 칠천팔백삼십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씨젠을 구만 칠천팔백삼십 원에
칠천팔백삼십 원. 팔백삼십, 십 퍼센트요.
십 퍼센트요. 비중이 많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걱정할 만한 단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씨젠 같은 경우는 진단키트 관련주로 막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죠? 이제 그때 사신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이제 요 딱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때 돈을 많이 번 기업은 맞는데 지금 다시 적자로 돌아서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진단키트가 사실 씨젠만 파는 게 아니고 다른 기업들도 많이 팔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이 잠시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코로나라고 하는 단계가 이제 거의 근 이 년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끝난 것 같나요? 아니면 아직도 진행 중인 것 같나요?
아직도 진행 중인데, 예.
네, 진행 중인 것 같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지금 중국은 어때요?
예.
제로 코로나를 철회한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뭐 확진자가 이억 명이 넘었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확진자가 나온다 안 나온다는 뭘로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아, 진단키트 갖다가 검사를.
맞아요. 진단키트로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은요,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대신에 한때 너무 불타올랐죠. 저기서 막 칠천 원대부터 십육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은 거의 스무 배 이상 올라왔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단기간에 너무 급등을 해버리다 보니까 그 거품이 빠지는 기간이 이렇게 오랫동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급등 나온 기업을 잡아서는 안 되는 거죠. 떨어지고 난 다음에 장기 투자로 저평가인 것 같네, 내가 나중에 진단키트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는 사놔야지 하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은 장기 투자로 괜찮을 수 있는데 급등 나왔다가 빠지고 있는 이런 기업들은 절대로 손대서는 안 돼요. 특히나 초보분들이요.
예, 예.
이번에 호되게 당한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이번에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이 기업이 나쁜 건 아니에요. 대신에 지금 당장 올라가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거품 빠지는 단계가 상당히 오랫동안 걸리게 되었고 그 일 년, 이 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에 거품이 빠지는 기간 동안에 사람들의 인식이 씨젠은 안 올라와. 씨젠은 그냥 완전히 뭐 맛이 간 것 같아. 씨젠이 이제 끝났어. 라는 사람들의 인식이 있으니까 이 종목을 사고 싶습니까? 안 사고 싶습니까?
안 사고 싶죠.
안 사고 싶어요. 사봤자 우하향으로 빠지고 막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커뮤니티에서 말하는 건 뭐 지하실을 파네, 뭐 땅굴 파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면 골로 간다 이런 이야기들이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많으니까 어때요?
예, 예.
이 종목을 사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으니까 매수세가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죠.
안 들어와요. 그럼 매수가 들어와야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 인식 안에서는 주가가 올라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당장은 지켜보는 수밖에 없고요. 다행스러운 거는 그나마 이만 오천 원대부터는 얘가 자리 잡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에서 자리를 잡게 된다면 이건 개미들이 사는 게 아닙니다. 개미들이 이거 무서워서 못 사요. 그럼 누가 사는 걸까요?
기관.
기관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요. 저는 뭐 어쨌든 뭐 기관 외국인들 수급을 안 보기 때문에 그냥 딱 냉정하게 이야기한다면 못하는 사람들이 사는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네.
돈 좀 있고 뭔가 좀 큰 돈을 굴리면서 잘하는 사람들이 살만한 자리라는 거죠.
예.
그걸 우리는 보통 어 시장에서는 세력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그런 세력들이 여기서 사는 자리라고 보고 자리를 잡고 나면 시청자님도 그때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가를 낮춰서 탈출해야 돼요. 음, 이해가 되셨어요?
예, 자리 잡고 나면, 예, 예.
네, 그래서 지금은 자리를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자리 잡으려면 제 생각에는 이거 아마 내년 일 분기, 이 분기까지는 가야 돼요. 그때 돼야지 자리를 잡네 안 잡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께 저는 씨젠이라는 종목이나 뭐 진단키트 관련주를 손절하라는 이야기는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올라갈 것 같거든요. 괜히 손실을 내가지고 여기서 난 손실을 다른 데서 메꿀 수 있는가?
예.
그거 더 어렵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종목으로 그냥 수익을 내든지 손실을 줄여 나오든지 하는 게 맞는데 그러려면 밑에서 충분히 기다려야 된다. 지금부터는 한 최소 삼 개월에서 길게는 육 개월 정도는 기다렸다가 이만 오천 자리를 잡으면 그때 다시 한번 상담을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음, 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